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충북 보은의 시골교회에서 목회하고 있는 김성일 목사입니다. 아, 제가 삼십 대 때 헌혈을 좀 자주 했었는데 헌혈하면서 알게 돼서 조혈모세포 기증하기로 그때 아, 했던 것 같습니다. 십 년 지나서 온 것 같습니다. 십 년 지나서 왔습니다. 네. 깜짝 놀랬죠. 놀라고 또 한편으로는 또 신기하기도 했고, 또 어, 제가 원래 그 신청하기 전에는 삼십 대까지 신청 가능해서 어, 저는 안 될 줄 알고 있어서 좀 아무튼 뭐 놀랍고 대단히 그랬죠. 아, 주변에도 이렇게 기증받은 분들도 있었고요. 또 사람 생명 살리는 것이기 때문에 어, 얼마든지 할, 할 수 있다, 또 해야 된다고 제가 생각하고 있었어요. 두 가지인데 하나는 걱정하더라고요. 몸이 이제 어, 나도 뭐 별로 뭐 좋은 몸 아닌데 그게 가능하겠냐. 그리고 또 하나는 또 하고 나서 부작용은 또 없느냐. 계속 그런 분 있는가 하면 또 한편으로는 좋은 일이니까 정말 잘 됐다고 얘기하는 분도 있었고요. 아, 이제 전에 생각은 헌혈처럼 간단한 건지 알았는데 조금 뭐 과정도 있고 어, 그렇게, 그렇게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어려워서 좀 그런 부분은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. 아, 끝나고 나니까 몸도 어렵고 마음도 그렇고 더 좋은데 이제 좀, 어, 이식 받는 분이 좀 건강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 네. 아, 네, 저는 어, 물어보기도 했어요. 얼마나 많이, 많이들 하고 있냐고 이걸. 그리고 하면 또 마, 얼마나 많은 분들이 하-, 이거 하게 되냐고 했더니 실제적으로 한 오십 퍼센트가 해도 그중에 한 십 퍼센트 정도만 기증을 한다 그래서 아, 좀 많이 했으면 좋겠다 해서 좀 저는 적극적으로 좀 알려서 좀 했으면 하는 마음은. 음, 좀 뭐 늘 아픈 분들 보면 그러겠지만 역시나 주변에 헌혈이나 이런 일들은 좀 알려서 같이 많이 해야겠다는 생각에서 많은 사람들이 적극적으로 좀 권유할 것 같아요. 이런 것 좀 하라. 네. 아, 그렇게 쉽다고만 얘기는 솔직하게 못 하겠는데 그래도 사람 생명 살리는 일이라면 저도 아, 그 정도 그렇게 목숨 걸 만큼 그런 힘든 일은 아니고 그래도 조금 수고나 노력들 그런 조금의 통증들만 참아내면 한 생명 살리는 일이니까요. 그렇게 부담스러워하지는 않아도 될 것, 될 것 같습니다. 아, 아마도 대단히 오래 기다렸을 거고 또 찾느라고 또 고생하고 지금 또 치료 중에 또 이, 이식 받게 될 텐데 힘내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또 잘 이렇게 착상이 돼서 또 앞으로도 건강한 생활을 좀 하기를 제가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. 네, 어, 작은 좀 아픔이지만 그래도 이걸 통해서 한 생명 살릴 수 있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일에 앞장서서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.